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차가운 겨울 속에서 마음이 고요하게 정리되는 하루입니다. 이번 달의 흙 기운은 복잡했던 생각을 풀어주고 물의 기운은 감정의 결을 부드럽게 정리해줍니다. 오늘은 집중과 여유가 필요한 시점이며 작은 선택에서 큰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일기운은 조급함 없이 여유를 갖고 모든 일에서 차분히 흐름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유 속에서 길이 보이는 날입니다. 오늘의 핵심 테마는 집중과 여유 속에서 선택이 선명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는 총운, 재물운, 건강운, 애정운, 로또운, 귀인운, 행운요소, 주의카드 한 줄 주문까지 아홉 가지 흐름으로 전해드립니다. 십이월 십육일 쥐띠 운세. 총운, 마음의 중심을 잡으면 하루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감정도 부드럽게 정리됩니다. 오늘은 복잡한 감정도 차분히 정리되고 중요한 선택이 명확해집니다. 여유를 가지면 작은 일에서 큰 의미가 담기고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져 일상도 한층 편안해집니다. 하루의 기운은 고요함을 중심에 두어 감정의 결이 부드럽게 맞춰지고 선택도 쉽게 이루어집니다. 하늘의 기운은 지나친 걱정을 덜어내고 차분히 흐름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안정적이며 큰 지출만 조심하면 여유가 생깁니다. 소소한 기회가 스칠 수 있습니다. 건강운, 피로가 서서히 풀리고 몸과 마음의 균형이 맞춰집니다. 규칙적인 휴식이 효과적입니다. 애정운, 따뜻한 대화가 관계의 신뢰를 쌓고 감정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 인연은 진지한 호감으로 다가옵니다. 로또운, 큰 기대 없이 참여하면 은근한 행운이 스칩니다. 귀인운, 기역, 미음, 이 초성의 인물이 감정의 결을 정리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행운 요소, 소프트블루색, 숫자 이, 육, 십사. 소프트블루색은 감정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마음의 균형을 돕는 색입니다. 숫자 이와 육과 십사는 균형과 여유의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지나치게 걱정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세요. 한 줄 주문, 여유 속에서 길이 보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소띠 운세. 총운 조용한 여유 속에서 내면의 흐름이 맞춰지고 감정의 무게가 가벼워집니다. 오늘은 작은 선택에서도 여유를 느끼고 복잡한 일도 차분히 풀려가며 하루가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감정의 결이 자연스럽게 맞춰지고 내면의 안정감이 커지며 선택의 기준이 선명해집니다. 하루의 기운은 여유와 균형을 중심에 두어 마음의 소란을 덜어내고 편안한 하루가 이어집니다. 하늘의 기운은 지나친 성급함을 덜어내고 흐름을 자연스럽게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안정적이며 실용적인 소비가 이루어집니다.
작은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건강운 피로가 천천히 풀리고 몸과 마음의 균형이 맞춰집니다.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이 효과적입니다. 애정운 따뜻한 소통이 관계의 신뢰를 쌓고 감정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로운 인연은 진지한 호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로또운 큰 기대 없이 참여하면 자연스러운 행운이 다가옵니다. 귀인운, 미음, 기역, 이 초성의 인물이 관계의 흐름을 이끌어주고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행운 요소, 라벤더색, 숫자 이, 오, 십이. 라벤더색은 감정의 안정과 균형을 돕는 색으로 흐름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숫자 이와 오와 십이는 균형과 여유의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불필요한 걱정에 마음을 쏟지 말고 여유를 가지세요. 한 줄 주문, 작은 배려가 큰 안정으로 이어집니다. 십이월 십육일 호랑이띠 운세. 총운 마음의 속도를 낮추면 내면의 흐름이 선명하게 정리되고 선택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오늘은 작은 선택에서도 여유를 가지면 중요한 일들이 부드럽게 해결됩니다. 복잡한 감정도 고요하게 정리되고 마음의 중심이 잡히면 해야 할 일들도 차근차근 이어집니다. 하루의 기운은 여유를 중심에 두어 흐름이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이어지게 합니다. 하늘의 기운은 지나친 걱정을 덜어내고 꾸준함을 통해 흐름을 맞추도록 돕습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안정적이며 실용적인 선택이 이루어집니다. 작은 기회가 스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체력의 균형이 맞춰지고 피로가 서서히 풀립니다. 편안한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 차분한 대화가 관계의 안정감을 높이고 감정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로운 인연은 진지한 호감으로 다가옵니다. 로또운 큰 기대 없이 참여하면 은근한 행운이 다가옵니다. 귀인운 시옷지읒 이 초성의 인물이 중요한 실질적인 도움을 전해주고 중요한 조언을 제공합니다. 행운 요소 딥그린색 숫자 삼, 칠, 십사. 딥그린색은 감정의 균형을 맞추고 집중력을 돕는 색입니다. 숫자 삼과 칠과 십사는 안정과 균형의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지 말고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한 줄 주문, 여유로움이 오늘의 복을 이끕니다. 십이월 십육일 토끼띠 운세. 총운 여유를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면 감정의 결이 자연스럽게 맞춰지고 선택도 부드럽게 이루어집니다. 오늘은 작은 일에서 여유를 느끼고 복잡한 마음이 차분히 풀려가며 안정된 하루가 이어집니다.
내면의 흐름이 차분하게 정리되고 작은 선택이 큰 변화를 이끌어내는 흐름입니다. 하루의 기운은 고요함을 중심에 두어 감정의 무게가 가벼워지고 선택의 기준이 명확해집니다. 하늘의 기운은 지나친 성급함을 덜어내고 여유를 가지도록 돕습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무난하며 큰 지출만 조심하면 여유가 생깁니다. 작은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건강운 피로가 서서히 풀리고 몸과 마음의 균형이 맞춰집니다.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이 필요합니다. 애정운 따뜻한 대화가 관계의 신뢰를 쌓고 감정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 인연은 진지한 호감으로 다가옵니다. 로또운 큰 기대 없이 참여하면 작은 행운이 다가옵니다. 귀인운 시옷비읍 이 초성의 인물이 중요한 시각을 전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행운 요소 베이지색 숫자 이, 오, 십이. 베이지색은 감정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안정감을 돕는 색입니다. 숫자 이와 오와 십이는 여유와 균형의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지나치게 걱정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세요. 한 줄 주문 여유가 오늘의 길을 밝힙니다. 십이월 십육일 용띠 운세. 총운 목표가 선명해지면 내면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맞춰지고 감정의 결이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오늘은 해야 할 일들이 차분히 마무리되며 집중력이 높아지고 선택의 기준이 명확해집니다. 내면의 안정이 커지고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져 중요한 결정도 쉽게 내릴 수 있는 날입니다. 하루의 기운은 실용성과 집중을 중심에 두어 감정의 결을 정리하며 집중력을 높입니다. 하늘의 기운은 지나친 걱정을 덜어내고 꾸준함을 통해 흐름을 맞추도록 돕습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안정적이며 실용적인 선택이 이루어집니다. 작은 기회나 유익한 정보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건강운 체력의 균형이 맞춰지고 피로가 서서히 풀립니다. 과로를 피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하세요. 애정운 차분한 대화가 관계의 신뢰를 높이고 감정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로운 인연은 진지한 호감으로 다가옵니다. 로또운 큰 기대 없이 참여하면 잔잔한 행운이 다가옵니다. 귀인운, 니은, 비읍, 이 초성의 인물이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중요한 조언을 전해줍니다. 행운 요소, 차콜색, 숫자 삼, 육, 십사. 차콜색은 감정의 균형을 맞추고 집중력을 돕는 색입니다. 숫자 삼과 육과 십사는 실용성, 균형을 상징합니다. 주의카드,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지 말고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한 줄 주문, 집중과 여유 속에서 선택이 선명해집니다.
십이월 십육일 뱀띠 운세. 총은 오늘은 고요한 흐름 속에서 감정의 결을 자연스럽게 맞추고 내면의 균형이 잡히는 하루입니다. 복잡한 생각도 차분히 정리되고 중요한 선택에서 여유가 생기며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내면의 안정감이 커지고 감정의 무게가 내려가며 하루가 편안하게 흘러갑니다. 하루의 기운은 안정과 회복을 중심에 두어 내면의 흐름이 차분하게 이어집니다. 하늘의 기운은 지나친 걱정을 덜어내고 편안하게 흐름을 맞추도록 돕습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안정적이며 큰 변동 없이 이어집니다. 소소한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건강운 피로가 서서히 풀리고 몸과 마음의 균형이 맞춰집니다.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이 효과적입니다. 애정운 부드러운 대화가 관계의 신뢰를 쌓고 감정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로운 인연은 진지한 호감으로 다가옵니다. 로또운 큰 기대 없이 참여하면 작은 행운이 스칩니다. 귀인운 비읍시옷 이 초성의 인물이 감정의 흐름을 정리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행운 요소 미드나잇 블루색 숫자 이, 오, 십오. 미드나잇 블루색은 안정감과 집중력을 높여주는 색으로 마음을 차분하게 만듭니다. 숫자 이와 오와 십오는 균형과 여유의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지나치게 걱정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세요. 한 줄 주문 여유로움이 오늘의 복을 이끕니다. 십이월 십육일 말띠 운세. 총은 오늘은 마음의 결을 차분히 정리하며 하루가 흐릅니다. 여유를 가지고 감정을 조절하면 중요한 선택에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하루입니다. 내면의 흐름이 부드럽게 맞춰지고 작은 일에서 큰 의미를 찾아낼 수 있는 날입니다. 하루의 기운은 안정과 고요함을 중심에 두어 마음의 소란을 덜어내고 편안한 하루가 이어집니다. 하늘의 기운은 지나친 걱정을 덜어내고 차분히 흐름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안정적이며 실용적인 지출이 이루어집니다. 소소한 기회가 스칠 수 있습니다. 건강운 피로가 서서히 풀리며 몸의 리듬이 안정됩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휴식이 필요합니다. 애정운 부드러운 대화가 관계에 신뢰를 쌓고 감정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로운 인연은 진지한 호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로또운 기대를 낮추면 은근한 행운이 다가옵니다. 귀인운 시옷 미음 이 초성의 인물이 관계의 흐름을 부드럽게 이끌어주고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행운 요소 아이보리색 숫자 삼, 칠, 십육. 아이보리색은 감정의 균형을 맞추고 여유를 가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숫자 삼과 칠과 십육은 안정과 균형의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지나친 걱정에 집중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세요. 한 줄 주문 여유로움이 오늘의 복을 이끕니다.
십이월 십육일 양띠 운세. 총은 조용히 흐름을 맞추면 감정의 균형이 맞춰지고 하루의 선택도 부드럽게 이루어집니다. 오늘은 내면의 흐름을 차분히 정리할 수 있는 날이며 여유를 갖고 작은 것에서 큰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도 여유롭게 내릴 수 있으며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하루의 기운은 여유와 안정감을 중심에 두어 감정의 결이 부드럽게 정리됩니다. 하늘의 기운은 지나친 성급함을 덜어내고 차분하게 흐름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안정적이며 필요한 지출만 관리하면 여유가 생깁니다. 작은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건강운 피로가 서서히 풀리고 몸과 마음의 균형이 맞춰집니다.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이 필요합니다. 애정운 부드러운 대화가 관계의 신뢰를 높이고 감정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로운 인연은 진지한 호감으로 다가옵니다. 로또운 큰 기대 없이 참여하면 자연스러운 행운이 다가옵니다. 귀인운, 미음, 기역, 이 초성의 인물이 감정의 흐름을 부드럽게 맞춰주고 중요한 조언을 건넵니다. 행운 요소, 라벤더색, 숫자 삼, 육, 십이. 라벤더색은 감정의 균형을 맞추고 마음의 흐름을 돕는 색입니다. 숫자 삼과 육과 십이는 여유와 안정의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지나친 걱정은 피하고 여유로운 마음을 유지하세요. 한 줄 주문, 여유 속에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십이월 십육일 원숭이띠 운세. 총은 오늘은 꾸준한 노력과 집중이 중요한 날입니다. 해야 할 일들이 차분히 마무리되며 성취감이 커지고 중요한 선택도 쉽게 이루어집니다. 내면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마음의 소란도 가라앉으며 복잡한 문제도 차분히 풀립니다. 하루의 기운은 성실함과 집중을 중심에 두어 감정의 결이 부드럽게 정리됩니다. 하늘의 기운은 꾸준한 노력을 돕고 작은 성취가 쌓여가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안정적이며 실용적인 선택이 이루어집니다. 작은 기회나 유익한 정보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건강운 체력의 균형이 맞춰지고 피로가 서서히 풀립니다. 규칙적인 활동이 효과적입니다. 애정운 성실한 관심이 관계를 깊게 만들고 감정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로운 인연은 진지한 호감으로 다가옵니다. 로또운 큰 기대 없이 참여하면 작은 행운이 스칩니다.
귀인운, 시옷, 기역, 이 초성의 인물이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중요한 시각을 제시합니다. 행운 요소, 진주빛색, 숫자 사, 칠, 십칠. 진주빛색은 감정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고 집중력을 높이는 색입니다. 숫자 사와 칠과 십칠은 지속성과 균형을 상징합니다. 주의카드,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지 말고 차분하게 나아가세요. 한 줄 주문, 성실한 노력이 오늘의 복을 만듭니다. 십이월 십육일 닭띠 운세. 총은 차분한 흐름 속에서 감정의 결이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하루가 안정적으로 이어집니다. 오늘은 마음의 무게가 내려가며 중요한 선택이 부드럽게 이루어지고 일상의 작은 움직임에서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면의 중심이 잡히면 복잡한 문제도 차분히 풀려가며 흐름이 안정됩니다. 하루의 기운은 고요함을 중심에 두어 감정의 결을 부드럽게 맞추고 결정의 기준도 선명해집니다. 하늘의 기운은 지나친 걱정을 덜어내며 자연스럽게 흐름을 이어가도록 돕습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안정적이며 실용적인 선택이 이루어집니다. 작은 기회가 스칠 수 있습니다. 건강운, 피로가 서서히 풀리고 몸과 마음이 균형을 되찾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휴식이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 부드러운 대화가 관계의 신뢰를 깊게 만들고 감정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 인연은 잔잔한 호감으로 다가옵니다. 로또운, 큰 기대 없이 참여하면 은근한 행운이 스칩니다. 귀인운, 비읍시옷 이 초성의 인물이 실질적인 조언을 전하고 상황을 부드럽게 정리해줍니다. 행운 요소, 크림화이트색, 숫자 이, 오, 십일. 크림화이트색은 감정의 결을 안정시키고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숫자 이와 오와 십일은 조화와 여유를 의미합니다. 주의카드, 성급함을 피하고 차분히 흐름을 바라보세요. 한 줄 주문, 고요함 속에서 길이 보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개띠 운세. 총운, 오늘은 따뜻한 배려가 관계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고 마음의 안정도 자연스럽게 자리합니다. 작은 대화에서도 편안함이 느껴지고 감정의 결이 차분히 정리되며 선택도 편안하게 이루어집니다. 내면의 흐름이 고요하게 이어지고 하루가 부드럽게 흘러가며 중요한 일도 차분히 해결됩니다. 하루의 기운은 여유와 안정감을 중심에 두어 감정의 소란을 덜어내고 흐름을 부드럽게 이어갑니다. 하늘의 기운은 지나친 걱정을 덜어내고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도록 돕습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무난하며 과한 지출만 조심하면 여유가 생깁니다. 작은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건강운, 피로가 서서히 풀리고 심리적 안정도 커집니다. 적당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애정운, 부드러운 진심이 관계를 깊게 만들고 감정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 인연은 편안한 호감으로 다가옵니다. 로또운, 큰 기대 없이 참여하면 작지만 의미 있는 행운이 스칩니다. 귀인운, 미음, 이응, 이 초성의 인물이 마음의 부담을 덜어주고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행운 요소, 연회색, 숫자 삼, 육, 십사. 연회색은 감정의 균형을 돕고 차분한 판단을 가능하게 하는 색입니다. 숫자 삼과 육과 십사는 조화와 안정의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말고 여유를 중심에 두세요. 한 줄 주문, 따뜻한 마음이 흐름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십이월 십육일 돼지띠 운세. 총은 고요한 순간마다 감정의 결이 자연스럽게 맞춰지고 내면의 흐름이 안정되는 하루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무게가 내려가며 여유가 생기고 복잡한 일들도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중요한 선택에서도 조급함 없이 편안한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하루의 기운은 안정과 회복을 중심에 두어 감정의 균형을 돕고 하루를 편안하게 이끌어줍니다. 하늘의 기운은 지나친 불안을 덜어내고 차분한 흐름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안정적이며 큰 변동 없이 이어집니다. 소소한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건강운, 피로가 서서히 풀리고 몸의 리듬이 안정됩니다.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하세요. 애정운, 부드러운 대화가 관계의 신뢰를 쌓고 감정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로운 인연은 잔잔한 호감으로 다가옵니다. 로또운, 큰 기대 없이 참여하면 은근히 스치는 행운이 있습니다. 귀인운, 이응, 미음, 이 초성의 인물이 감정의 결을 정리해주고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행운 요소, 다크민트색, 숫자 이, 칠, 십오. 다크민트색은 마음의 안정과 부드러운 흐름을 돕는 색입니다. 숫자 이와 칠과 십오는 균형과 편안함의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작은 걱정에도 흔들리지 말고 자신을 편안히 돌보세요. 한 줄 주문, 고요함이 오늘의 복을 불러옵니다. 하늘의 서책을 두 번 누르고 댓글로 당신의 소원을 적어주세요. 구독자분들을 위해 매일 치성과 정성을 드립니다. 종모양 알림 설정을 통해서도 천기누설 운세 영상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천기누설 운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